난타의 불은 왜 꺼지지 않았을까? 부처님 오신 날 특집 마가스님의 그래도 TV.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부처님께 올릴 등을 만들어주시오. 저도 좀 만들어주세요. 사람들은 부처님이 이 마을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너도 나도 등불 가게로 몰려들었습니다. 부처님이 누군데? 그분은 욕심과 성냄으로부터 진정 자유로우신 분, 완전한 평안을 얻으신 분, 있는 그대로 보시는 분, 그런 명성이 온 나라에 가득하신 분이라오. 그런 분이 이 세상에 정말 존재한다고? 나도 부처님께 등을 공양 올리고 싶어. 이 모습을 본 가난한 여인 난타는 그날 얻은 전 재산으로 가장 초라한 등을 사서 부처님께 공양 올렸습니다. 밤이 깊어 새벽이 왔을 때 사람들이 올린 등불은 모두 꺼져갔습니다. 어, 저기 봐. 난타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어. 그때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그 등불은 한 가난한 여인이 간절한 정성으로 켠 것이어서 너의 힘으로 그 불을 끌 수는 없을 것이다. 그 여인은 지금은 비록 가난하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 마침내 깨달음을 이루어 수미등광 여래가 될 것이다. 지금도 절에 다니시는 모든 불자님들의 마음에 난타의 불은 여전히 환히 빛나고 있습니다. 마음충전도량 현성정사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월 삼십일 토요일 코로나십구 치유를 위한 봉축 법요식을 봉행합니다. 마음충전도량 현성정사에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코로나 치유 등을 비롯하여 부처님께 연등 공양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. 연등 공양과 발원 등 공양 접수는 공이 삼이일육 오사공오로 전화 바랍니다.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코로나십구 극복 발원 부처님 오신 날 마가스님의 그래도 TV.